그거 커플이야.
어.
오. 오.
어, 드디어 빡겜이야?
아니, 저기
아씨, 야, 딱 봐도 안 보이냐?
어, 이거.
야, 무릎 보호, 야, 무릎 보호대 요넥, 야, 요넥스 풀세트대. 씨. 이게 여자가 테크니스트라든지 그냥 그런 그냥 이뻐서 산 거거든. 근데 요넥스다? 근본이야.
형 어차피 나오셨는데 그냥 바로 팔 번 가시죠. 아, 팔 번 아니구나. 근데 여기 왜 지키고 있어?
그거 이따 형이랑 나랑 그냥 이동해서 나오는 대로 바로 들어갈까?
근데 윤진이 왜 이렇게 아무 말 안 해요? 왜 이렇게 아무 말을 안 해? 어, 어.
팔 번 계속 쓴대.
팔 번? 팔 번 계속 쓰기 때문에 이렇게?
오케이.
그럼 미리 하나 싸놔야겠다.
어, 계속 짜놔야 돼.
어.
형 저분 C조라는
여자도 진짜. 오늘 안, 안 오는 거 같아. <laughs> 안 되는데. 야, 잡아. <laughs> 납치. 아, 근데 코스가 좋다. 야, 너랑 나랑 들어가야겠는데?
뭘?
이렇게 둘이면 너랑 나랑 들어가야겠는데?
저렇게는 성대결도 돼.
아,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형,
이렇게 둘 잡아놓고 너랑 나랑 들어가야 돼.
형 이거 아까웠어요.
알았어.
와,
아, 까비.
뭐야 이 경멸에 알았어. <laughs> 아니.
우리 혼복했잖아. <laughs> 나 앞에만 있었는데.
근데 이번에 준호 형이 들어갈 거 들어갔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겠지.
서로 미스 많았어 그냥.
어, 근데 저분도 좀 친다. 괜찮다. 로테이션 알고.
남자?
여자. 여자 둘 다.
예진이, 예, 예전님 잘 치시는데?
어.
어,
어.
아니 저쪽 C라니까?
저분도 C라고?
저분이 C고 여기가 D야.
아, 진짜? 아, 잡아와. 어.
그냥 그냥 나가지고
나, 아니, 납치해야지. 아, 여자 그래서 무조건 잡아야 돼.
인정이
어.
여복으로 넣어야겠다. 아, 여자 두 번.
아니야, 저 여자 두 분이 혼복으로 넣어.
어, 혼복으로 넣어야 돼.
인정이 샀어?
어, 여보, 여보, 여보 잡지 마.
샀어 그래서 풀거래? 풀거래?
저거 되게 여러 사연이 있는 신발이긴 했어.
아, 신발이요?
육만 오천 원짜리 육만 오천 원에 팔았어. 어떤데?
좋다.
어.
당근 당근.
어, 당근 당근. 구매자한테 후려치고 해달랐어. 뭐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코트에서 일단 후려치려고. <laughs> 아니 나랑 게임하는데 뽀송뽀송하면 안 되지.
아, 좋다.
이따가 두 사람 이 대일 한번 합시다.
잘생긴다.
안 사. 맞아. 뭐야, 누구, 누구시냐고?
아우.
여기가 양심이 없어.
형 팔 번 들, 들어가면 팔 번 들어가고.
어? 사셔야죠 어쨌든. 알고 있는, 알고는 있네. 내기가 있었다는 거. <laughs> 예진님 언제 사? 뭐 다음에 받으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낫겠다.
저 와, 와 사과말
성훈아, 우리 촬영 중.
아, 촬영 중이죠?
좋아해. 어.
두 분이 이렇게 들어가고 현우 형이랑 아연이는 이렇게 여기 붙이고 한번 밀어야 될 것 같아.
여보세요? 어.
한 번 밀어.
끝이야?
그러니까 준호 형하고 준호 형이 이렇게 한번 밀어야 될 것 같아. 상황상.
아, 그래? 어. 저기는 어차피 준호가 데리고 자유 돌릴 거야.
아니, 홍보 필수. 내 걸리.
오케이, 세 게임.
박스 누가 나를 불렀는고? 너가 와, 이 새끼.
아니 얘가 순서 조금 바꿔놨어.
아니야. 상당히. 너네 오 번 들어가지 않냐?
저 세 번 한 번이에요.
세 번에 한 번? 응. 체육관에서 아이돌 이백에서 삼십오 끊어버린 거야.
이백에서 삼십오.
무조건 삼십오. 아니 진짜 이렇게
이백에서 삼십오 공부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목적은 칠십 넘어오면 되거든요. 왜냐하면 기사분들이 와보거든. 그래서 이걸 끊고 얘네들 여기서 그러면 한 이 정도 예상을 하니까 합치면 오십 정도 멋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 한다 해도 이건 말이 안 돼.
내 생각에는 여기 체육관 운영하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눈 깐 거 같아.
아, 너무 우유보다는
아니 이게 실질적으로 처리하지 못해.
아니 내가 그냥 레슨자랑 저거 제외하고 지금 정원 칠십인데 육십으로 낮춰라 그랬어. 근데 그게 그냥 방법이 안 돼. 아 이거
왠 줄 알아요? 클럽.
아니 그러니까 클럽 다 포함해서 육십으로 낮춰라.
그러니까 클럽 눈치 보여서 못하는 거야.
아 근데 조이클럽이 팔 번 쓴다고 했었어요.
원래 자기들 쓰던 거 아니야?
그럼 다 어떻게?
근데 사실 여기가 클럽이 너무 주의라.
맞아.
오, 좋다. 진짜. 진짜. 어, 네트 위에서 이거 할 줄 알고 싶어. 이번 나 갑자기 설레기 시작했어.
왜 저래 또.
어?
왜 저래.
와! 그냥 먹는데 그건 슬라이딩 아니야. 말랑하네.
팔 번
아,
조이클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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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 말라고.
야!
아, 들어가지 말래.
팔 번은 저희랑 오 번만 사는
들어가. 어, 좋다.
누가?
하나요. 소리가 다르면서. 아, 스피드 보시려고 했는데 안 보시네.
어, 그러면 다음에 저희가
음.
아, 너 기범이랑 항상 같이 하잖아. 너랑 나랑 지금 헷갈려.
불러서 랩 들었고.
진짜 나를 나쁜 마음 먹게 하지 마라, 이거. 전기톱 하나 씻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라.
형 그러고 대여라 저희 제가 대여해드리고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뒤에서 삥 소리 들리면 니네들이 살아생전 듣던 마지막 소리가 되버린다.
잉 잉 소리 이제 그 예시 일 모기 소리, 이 전기 소리, 삼 모터 소리.
아유, 기범이나 납치해야겠다.
어디로 가게요? 형 납치하면 안 돼요.
아, 수가 좋아. 어, 좋아. 쟤는, 쟤는 저게 문제라니까? 지가 다시 파트너를 안 믿어, 얘는. 마이! 이러면서 그냥.
자, 다음 기범이 형, 도현이 형,
뭔데?
소영이, 도현이 뭔데? 게임하고 있네.
어.